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우리나라 노동시장의 큰 축을 담당해온 베이비붐 세대인 1955년부터 1963년 출생하신 분들이 올해 모두 60대가 되면서 자영업 시장에 큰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특히 60년대생의 전체 인구수는 약 860만 명으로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베이비붐 세대의 노동시장 퇴장이 가속화되면서 자영업 시장에 본격 진입하는 베이비붐 세대의 숫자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재취업을 하기가 쉽지 않은 나이이고 요즘에는 평균 수명이 워낙 증가해서 은퇴 후 마냥 집에만 있기에는 시간도 아깝고 퇴직하면서 모아놓은 돈도 있겠다, 젊어서부터 꿈꿔왔던 장사를 시작해보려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당분간 은퇴 후 자영업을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쏟아지는 베이비붐 은퇴 인구 증가. 2022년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정년인 만 60세에 퇴직하는 비율이 전체 취업자의 9.6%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거의 정년까지 다니지 못하고 퇴사를 하고 있는 건데요. 주 일자리 퇴직 평균 연령은 49.3세로 50도 안 되는 나이에 회사를 퇴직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른 나이에 회사를 나오게 되면 사실 제일 먼저 생각하게 되는 게 자영업 창업인데요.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가 가속화되면서 자영업자의 숫자도 현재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가 통계 포털에 따르면 올해 6월 현재 국내 자영업자 숫자는 580만 3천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0년 6월 코로나 사태로 인해 555만 1000명까지 떨어졌던 자영업자 숫자가 다시 코로나 전을 뛰어넘는 수준으로 늘어난 겁니다. 수치로 보면 21개월 연속해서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21년 만에 최장기간 증가한 숫자입니다. 거기에 OECD 자료에 따르면 2018년 기준 우리나라의 취업자 대비 자영업자 비중은 25.1%로 아시아 국가 중에 1위이고 전체 OECD 국가 중에 5위였습니다. 일본이 우리나라에 이어 두 번째로 많았지만 비중은 10.3%에 불과했고 미국은 6.3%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체 인구를 감안하면 자영업자의 절대 숫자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문제는 앞으로도 우리나라 인구 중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60년대생 분들의 은퇴가 계속 진행되면서 자영업자의 숫자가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라는 겁니다. 현재도 과포화 상태인데 여기서 자영업자의 숫자가 계속해서 증가한다면 결과적으로 한정된 파이를 계속해서 나눠먹는 식의 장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공급이 계속되면 가격이 내려가는 것처럼 자영업자의 숫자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서로 간의 경쟁 싸움이 치열해질 수밖에 없고 전체 소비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한 가게당 가져가는 수익은 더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중에서 당연히 잘 되는 가게들이 있겠지만 처음 장사하시는 분들이 그 잘 되는 가게 쪽에 들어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자영업에 뛰어드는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사람은 프랜차이즈 본사, 인테리어, 시설업자분들 뿐이겠죠.
조기 퇴직해서 섣불리 장사에 뛰어들다가는 평생 일해서 모은 소중한 자본금이 모두 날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때로는 돈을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한 시기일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첫 창업에 너무 큰 투자 금액. 일단 퇴직 후 창업하시려는 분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첫 창업인데 투자 금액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보통 첫 창업하시는 분들은 프랜차이즈를 많이 알아보실 텐데요. 요즘은 카페 프랜차이즈, 요식업 프랜차이즈 할 거 없이 기본 투자 금액이 예전에 비해 급격히 올라갔습니다. 예전에는 평당 공사비가 100만 원이라도 가능했던 것이 이제는 평당 200이 넘어가는 것도 허다합니다. 인테리어 비용이나 집기 비품, 공사 비용 등 몇 년 전 평당 비용과 비교하다 보면 정말 너무 많이 오른 품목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퇴직 후 창업하시는 분들이 보통 기본적으로 평수도 커야 되고 처음부터 목표 매출도 높게 잡고 시작하다 보니 처음 창업 금액이 최소 2억에서 많으면 3억까지 들어가는 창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 금액이 너무 커서 문제가 아니라 인생 첫 번째 창업이라는 게 문제입니다. 처음부터 작은 점포부터 시작해서 자영업에 대한 운영과 세금, 비용 처리, 손익관리, 인력관리 방법 등을 단계별로 습득해 나가면서 점포를 키워나가야 되는데, 한 번도 내 점포를 운영해보지 못한 상태에서 다짜고짜 프랜차이즈 본사만 믿고 처음부터 크게 시작해버리면 제대로 운영을 하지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본사에서 운영을 대신해 주는 게 아닙니다. 번거로운 창업 인테리어나 물류, 발주, 메뉴 등을 쉽게 운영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지, 장사에 대한 전반적인 운영이나 인력관리, 세금 등은 사장님이 스스로 모두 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기 자본 금액이 크게 들어간 창업이 만약에 실패할 경우에는 기회비용이 너무 커져버리게 됩니다. 소규모 자본으로 창업을 하면 잘 되지 못해도 깔끔하게 포기할 수 있지만, 퇴직 후 모아둔 거의 전 재산을 창업에 쏟아붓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장사가 생각만큼 잘 되지 않아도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고 적자를 유지하다가 결국에 폐업을 하는 경우를 주변에서 많이 보았습니다. 창업은 100% 성공한다는 확률이 없기 때문에 항상 최대한 보수적으로 계산해야 됩니다. 자영업에 무조건적인 성공은 절대 없습니다. 그렇게 처음에 하실 때는 소규모로 창업을 해보신 후 장사가 잘 될 경우에 점차 확장해 나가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회사에서는 오랜 기간 그 분야의 전문가였을지는 몰라도 자영업이라는 창업 정글에서는 잡아먹기 쉬운 먹잇감이 될 뿐입니다. 세 번째, 역대급 인플레이션입니다. 요즘 물가가 진짜 미쳤다는 말이 딱 맞습니다. 2023년 2월 대비 10월 물가를 살펴보면 양배추 가격은 87.1%, 배추 가격은 66.6%, 쌀은 22.8%, 계란 19.2% 등 가게에서 주로 사용하는 식자재의 가격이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내려온 품목들도 있지만 이것도 전년도와 비교하면 내려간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주요 외식 메뉴 가격이 9년 새 평균 30% 오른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러한 고물가 현상은 점점 더 외식, 자영업에 대한 소비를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플레이션은 원재료 인상, 음식 가격 인상, 소비 감소의 악순환의 굴레로 빠져들게 만들어 전체적인 자영업의 침체 현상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또한 전기요금, 가스요금 등 이미 1, 2분기 인상이 되었고 앞으로도 추가 인상이 예상되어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끝났다고 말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전기요금 인상은 지금 장사를 하고 계시는 사장님들 모두가 체감하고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수준입니다. 전기를 많이 쓰는 업종의 경우 정말 존폐 위기가 다가왔다는 말이 과장이 아닙니다. 이러한 인플레이션이 아직까지 잡히지 않고 있고 우리나라의 경우 부동산 부채 및 자영업 부채 등의 이유로 금리 인상으로 물가를 잡는 것 또한 어려워진 상황이기 때문에 당분간 인플레이션이 계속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러한 인플레이션이 지속된 상황에서 올라가는 식자재의 가격만큼 음식 가격을 바로바로 조정할 수 없기 때문에 점점 마진율이 떨어지게 되고 가계의 순수익 악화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자영업의 분위기가 정말 좋지 않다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KBS 시사직격 프로그램에 밤에 대리기사를 하시는 분 사연이 나오는데 조기 퇴직해서 코로나 무렵에 고깃집을 차렸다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되셨을까요? 고스란히 들어간 자금 다 날리고 회수 못하고 망해서 대리운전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 사장님이 만약에 코로나 시기에 고깃집을 차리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셨을까요? 거기에 들어간 창업 자금을 못해도 최소 1억 이상 되는 금액을 그냥 본인의 생활비로 쓰셨더라면 한 달에 300만 원씩 쓰더라도 최소 3년 정도는 매월 생활비로 사용이 가능한 돈입니다. 모을 때는 정말 알뜰살뜰 아껴가며 모은 돈을 왜 그렇게 창업하실 때 보면 몇 천은 돈도 아니라는 듯이 쓰시는지 저는 정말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퇴직을 하고 창업을 한다고 무조건 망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큰 금액이 들어가는 만큼 확인하고 또 확인해도 모자라기에 좀 더 신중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